알겠습니다.
어떡해!
우리 박 대리님 먼저 들어가 보실까요?
아, 진짜 오빠.
네. 자, 문이 일단 활짝 잘 열릴 거예요.
어?
그러네. 오!
<laughs> 자, 우리 미려 씨.
아, 잠깐만.
예, 올라오십시오.
언니, 옷가게 됐다.
옷가게라고?
옷가게야, 옷가게.
자, 우리.
완전 무슨 패밀리 옷을 파는
네.
네.
옷가게가 됐어요.
그쵸. 애기들 여기서 재워도 돼요.
진짜로.
저요?
네. 텐트 쳐줄게. 여기서 잘래? 해도 돼요.
자, 두 분 하나, 둘, 셋.
오!
Girl, it's really good to see you come around. I know you've been lost. I'm glad you got found, 'cause I've been a little lost myself. Found an old picture of you on my phone. Got a new feeling now I won't let go till I can tell you for myself. Why don't you stay for a while? It's been too long since I've smiled. There's too few people I trust. I won't ask you for too much. Good conversation and such. And if I'm being honest, from time to time, you cross.
이야.
여기 봐, 여기 봐.
오! 오! 뭐야?
와! 이
<laughs>
아.
아이가 들어와 있었군요.
예.
이건 저희 신박한 정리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야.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우와. 너무 좋다. 이야.
우와.
우와.
이거 쓰려고 다 뒀는데 쓰지도 못했잖아. 이제는
다 왔네?
맞아요.
다 왔어.
뭐 다 왔네?
우와.
야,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됐었는데 공간이 안 났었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좀 가족들의 옷과 외출복 위주로 여길 많이 놔뒀어요. 아직은 아이들이 어리니까 엄마 아빠랑 같이 외출하자 여기서 같이 골라 입고.
그쵸. 예.
모아가 이제는 내가 뭐 입을까 오늘 진짜 공주처럼.
그럼.
함께 할 수 있겠다.
그럼.
네.
전에는 따로따로 이렇게 외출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렇지요. 네.
근데 지금 여기서는 다 같이 얘기하면서.
맞아. 같이. 이야.
네,
좋으세요? 네.
예.
가족
입이 안 다물어져요.
아니 이제 우리 성윤 씨가 애들 입히고 등하교 시키고 그다음에 살림하기가 너무 편하실 것 같아.
맞아요. 너무 수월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수납까지.
네.
이렇게 딱 이렇게 name tag을 딱 붙여주시니까.
오.
수영복, 아기띠, 겨울옷, 겨울 바지, 어머, 겨울 양말, 새
네. 이름,
라벨링까지.
제품, 벨트, 반지꼬리 그렇게
그렇죠.
그래.
찾던 거.
<laughs> 없어져가지고 발이 달렸나 했지.
예.
야, 이게 한눈에 다 보이니까 저희 그랬거든요.
어?
와서 이게 어디 있었지? 이 옷이 어디 있었지? 막.
그리고 사실 그 전에 미려 씨가 말씀하실 때 제자리에 안 놔둬서 너무 힘들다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셨었는데 사실 어디가 제자리인지 잘 모르게끔 막 이제 딱 정리한 사람만 알았었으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제는 아시겠죠, 제자리가.
네.
위치가 다 있네.
네.
박대리의 사운드 리액션.
아이.
어머, 어머, 아!
아이, 뭐야.
네, 이러세요.
뭐 어떡해. 어떡해.
뭐 어떡해.
너무 좋아.
이거는 옷이 네.
아, 그러니까 모아가 어린이집 갔다 오면은 저기 세탁실에 갖다 놓은 옷들을 자꾸 여기다가 또 몇 개씩.
빨래 바구니인 줄 아는구나. <laughs>
예.
그럼 뭐야, 지금 이렇게 빨래랑.
예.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다 섞였어요.
아.
아. 떠요?
어머, 어떡해, 언니.
아직, 아직.
새차 생길 것 같아.
여기 모아방인데?
새차 생길 것 같아.
하나, 둘, 셋.
어머. 가만 있어봐. 잠깐만.
<laughs>
그러면 잠깐만.
아, 진짜.
여기 우리 방이에요?
The sun, the moon, the sky up above, my dear. A day, a week, a month, or even a year. I'll give you all that you want and all that you need. From my heart to your heart, this is how you make me feel. My love, my love, my love, I'll give it all to you. My love, my love.
가만 있어봐. 잠깐만.
<laughs>
그러면 잠깐만.
아, 진짜.
여기 우리 방이에요?
어?
모아랑 같이 주무시잖아요.
네.
모아방을 꾸밀까 하다가 모아가 저 방에서도 많이 자고 싶다고 할 거예요, 이제.
네. 근데? 네.
저 방에서 애들끼리 놀다가 스르르 잠들면 두 분이 아직 젊으신데 영화 한 편 볼까?
네.
하고 주무시면 얼마든지 두 분의 공간이 될 수가 있었어요.
아, 여기가 그럼 저희 공간이.
네. <laughs> 아니 근데 뭐 모아랑 같이 여기서 주무셔도 돼요. 근데
아니 뭐 중간중간 섞어서 자긴 할 텐데.
아유.
아이고.
왜 울어? 아니, 나도 울컥하잖아.
네.
<laughs> 에휴.
네. 왜냐면 두 분이 정말 그 육아 때문에 너무나 함께
아씨. <laughs>
아유, 남편분도 아유, 성윤 씨도 아유.
<laughs> 있을 네.
그러니까 하루하루 약간 버틴다라는 느낌으로 계속 지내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무사히 넘기자, 또 무사히 넘기자.
네. 네.
이런 상황을 계속 되고 있어가지고 이게 저희한테 뭔가 확 힐링이 되니까 엄청 이렇게 울컥해요.
네.
길게 육아를 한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뭐 저희를 조금 잊고 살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끔 했거든요.
네.
아이고.
아유.
우리 사랑 많이 하자.
<laughs> 예.
아 진짜.
어떻게 뭐 긴 설명은 안 하겠는데 너는 내 운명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이름?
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서 왜 모아랑 내 방인데 왜 너는 내 운명이지?
딱.
저는 이제 김미려 씨를 오래 봐왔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미려 씨 집을 봤을 때 좀 놀랐어요.
네.
왜냐면은 원래 내가 알고 있던 미려 언니는 굉장히 홍반장에 남들 다 챙겨주고 너무 정스럽고 그런 언니인데 이렇게 정리도 못하고 사는 거 보니까 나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네.
그래서 원래는 남들 챙겨주는 거 좋아하고 잘 정리하고 사는 언니인데 그리고 진짜 언니가 멋쟁이거든요. 그런 언니가 오히려 본인은 못하고 지내는 거 보니까 아, 이 언니가 진짜 힘들게 진짜 열심히 살고 있구나라는 걸 보니까 저도 너무 감사하네요.
네.
우리 전문가님한테도. 예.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
전문가님도 우셔도 돼요.
많아요. 네.
네.
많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
아 행복하다. 고마워요.
그 형님 아이들은 금방 크잖아요.
그래, 애들은 금방 커.
<laughs> 금방 크잖아요.
그래, 부부방은 있어야지.
그렇죠? 그럼요.
자, 이 행복을 그냥 이렇게 멈출 수가 없어요.
아유, 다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자, 다 하나하나 열어보세요. 아,
잠깐만. 어? 반응의 공기가 좀 달라.
공기도 다르고 문도 확 열립니다.
박대리의 사운드
그러네. 나 봐요?
네.
리액션 갈까요?
자, 먼저 들어오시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맞아요.
이게 맞다고?
예, 이게 진짜 맞아요.
아이 뭐야.
아! 이거다. 이거네.
뭐지?
이거다.
뭘까?
토이스토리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그래, 이게 맞는 것 같아.
하나도 안 답답하네.
언제였나 내가 내게 말을 했지. 내가 내게 이런 말을 했었지. 지금 지금 너무나 지루하다고. 지금 지금 매일이 똑같다고. 그럼 네가 내게 말을 했지. 네가
이야.
이게 맞죠?
내게 이런 말을 했었지.
네.
이게 맞는 것 같죠?
맞아요.
저는 억지였어.
그치, 그치. 아,
훨씬.
오, 그러네.
넓어 보여졌어. 물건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게 맞는
여기 또 있구나, 이온이 책이.
그쵸.
네.
이거 내가 버리려고 했던 이거 선반 이거 겨우겨우 갖고 있었는데 이것도 이렇게.
여기는 좀 잠자리 책들을 모아놓고 마루까지 안 나가도 딱 꺼내서 읽어줄 수 있게. 그리고 이게 이렇게 놨을 땐 여기까지 길게 왔었잖아요.
맞네.
그러면서도 여기 공간이 없었어요.
그쵸.
근데 네, 요거를 싹 돌렸 거 하나인데도 여기서 충분히 놀 수 있죠.
있는 것 같지만 없었어요, 별로.
네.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를 활용하면서 마음껏 놀 수 있게.
네. 와, 오.
또 우리 모아 아버님은 육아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육아하면서 내 시간, 내가 뭔가 보고 싶은 거를 보기가 어렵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요.
근데 이 방에 컴퓨터 책상을 놔드렸기 때문에 아이들 여기서 그냥 장난감 갖고 놀 때 잠깐 잠깐 시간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음. 오, 네네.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니네는 니네
네.
와.
놀고 나는 내가 놀게 하면서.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그리고 왜냐면 모아가 이제 학교 가면 이 컴퓨터를 이용한 숙제 뭐 이런 게 또 생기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아예 이렇게 오픈된 장소에 놔두고 너 딱 숙제할 때만 키자 해서 그때만 딱 키게 하고 가족들이 수시로 왔다 갔다 하는 방에 컴퓨터를 두는 게
맞아요. 너무 좋다.
차라리.
네, 좋습니다.
또 놓치지 않고 섬세하게 또 배려를 한 게 모아와 이온을 위해서 비밀창고 저 밑에다가 있겠다.
예.
아, 밑에다가.
그 옆에는 이온이 비밀 창고까지.
아, 그러네.
아, 또 저렇게 또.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왜냐면 그때 말씀하신 게.
네.
각자 이거 칸을 만들어주면 그래도 좀 몰래 이렇게 막 열어서 막 헤집고 이러진 않을 것 같아.
네. 맞아요. 예, 예. 네.
우리 모아가 여기는. 모아야 어때?
이제는 막 무섭다.
진짜 무서워요.
자, 사랑의 레시피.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어?
말이 안 나오죠?
뭐야 이게? 가만히 있어봐라. 뭐야?
Do you remember 21st night of September? Love was changing the minds of pretenders while chasing the clouds away.
Our hearts were ringing in the key that our souls were singing as we danced in the night. Remember how the stars stole the night away.
나.
치는 거 보니까.
어! 우와!
예.
예, 우와!
<laughs> 아, 이것 약간 원시인.
아!
우, 우, 우. 원시, 이것도 약간 원시인 같아.
원시인처럼.
<laughs>
와, 이거 말도 안 된다.
뭐야? 얘가 이렇게 컸어요? 아니, 작았어요?
말이 안 나오죠? 말이 안 나온다니까. 이렇게 넓은 공간이 생겼어.
말도 안 돼.
근데 우리 모아 아버님은 진짜 너무 진지하셔, 지금.
진짜 신세계야, 지금. 아예 그냥 포기했었거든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생겼어.
말도 안 돼. 이제는 애들 들어와도 진짜 신세계야, 지금.
너무 진지하셔, 지금.
아, 왜냐면은 지금 이거를 야, 이게 이렇게 됐다고?
야, 이게 고정관념이 제가 있었거든요.
말이 안 된다, 이거는.
네네.
그러니까 여기 구석이니까 뭐 냉장고는 무조건 있죠. 그러니까 약간 고정관념들이 있었어가지고 그걸 깨야 되는, 깨면은 새로운 어떤 게
네.
그렇죠.
열리는구나.
네. 이렇게 큰 가구를 놔야지 이게 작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차피.
네, 여기 있었네.
네. 아시죠? 이거 어디서 왔죠?
아! 맞아요, 맞아요. 신발장.
그냥 앞으로 직진 쭉 걸어가 보세요.
직진, 직진, 직진.
자,
넓죠, 넓죠.
네.
이제 눈 떠보세요.
아, 야, 깜짝이야.
떠보세요.
아, 야, 깜짝이야.
One apple, one palm fruit, 30 pounds to dark root.
오,
세탁기가.
눈앞을 가리고 높게 있던 것을 이렇게 낮춰서 이쪽으로 돌리니까
아,
네.
공간이 생기고 시야도 확 넓어지고요.
맞아요.
그러네.
그러네.
환기도 할 수 있고,
맞아요. 환기가 아예 안 됐어.
네, 창을 쓸 수가 있게
거의. 거의 안 됐어요.
난 창이
맞아요.
됐습니다.
있는지를 몰랐어요.
여기도 역시나 블라인드를 하려고
<laughs>
네.
그러면 <laughs> 또
막 그쵸, 그 사이로.
이렇게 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원래 선물 받았던 물건들이 다 이쪽에 오니까 팬트리가 생겼잖아, 지금.
네.
야, 이 뒤에도.
제가
와.
마스크, 마스크!
야, 진짜 깔끔하다.
Yes!
야, 봉지들.
저거, 다 내가 저기 가지고 있던.
네.
우와! <laughs> 저기 사다리를 여보 여기로 갖고 와도 되겠다.
아.
왜냐면 요 위에 이런데. 아, 여보가 꺼내줘.
내가 해주면 되지.
그래.
아,
아니,
아이고.
이야.
내가 아니, 목만 이렇게 해줘도 되고.
벌써부터, 어?
아니, 내가 아니,
이야.
벌써부터, 어?
목만 이렇게 해줘도 되고.
목마로?
목만.
이렇게는 안 돼요?
아니, 쉽지 않아. 아니, 쉽지 않아.
어떠세요?
이야.
세탁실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갑갑해가지고 들어가면 진짜 막 한숨부터 이렇게
예.
그치.
나왔었는데.
포기했었지, 거의. 와, 창이 이렇게 나니 보이니까 일단은
환기가 되니까 너무 좋아.
그러니까.
확, 확 다르네.
아유, 오늘도 해내셨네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네.
해냈다, 해냈다.
아유.
우리가 해냈다.